어제 저녁 7시에 그 호시미 미야비 캐릭터 플레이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. 지금 다음날인데 아무튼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.
저 지금 열차예요.
캐릭터 플레이 3D로 나오는군요.
갈게요.
이거 화질 이거 맞나? 맞는데? 그래, 이게 캐릭터 플레이 영상이지. 와, 그냥 간지 그 자체. 뭐죠? 아니 근데 열차에서 빠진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? 이거 꿈인가? 설마? 저거 제인 같은 거네요. 그쵸? 와, 애니메이션까지. 꿈 아니야? 아닌가? 이거 제가 봤을 때 미야비의 그 머릿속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서류 처리를 하면서 머릿속에서는 지금 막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죠. 한마디로. 아닐까요? 맞는 듯?
저랑 야나견이 왔어요. 어? 오늘은 고양이와 싸우기 수행인가요? 냐옹, 냐옹.
맹수와 교류하는 법을 배우는 것도 수행의 일환이야.
과장님, 또 머릿속 가상의 적과 싸우신 거예요?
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양.
와우.
배우는 법을 배우는 것도 수행의 일환이야.
과장님, 또 머릿속 가상의 적과 싸우신 거예요?
양.
와, 아니, 어? 미야비가 말라니? 와, 진짜 믿을 수가 없네. 그냥.
아니 근데 역시 그냥 역시 그냥 정말 와우. 그냥 지금 막 3D와 그 인게임 3D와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과 그 다음에 지금 이거 무슨 그림 느낌까지, 와, 엄청나게 막 왔다 갔다 거리네요. 와, 얘는 누굴까요? 근데 그냥 상상 속의 인물인가? 아, 와, 지금 이렇게 싸우고 있구나, 고양이랑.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여기 지금 열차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여기 그림 같은 거 보면서 여기 은하 괴수에 대한 것도 보면서 여기 고양이와도 있으면서 아무튼 머릿속에서 이거 지금 한 세네 개가 합쳐져 가지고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을 지금 2분 34초에 압축을 한 것 같습니다. 와, 와, 짱이다 그냥. 아니 근데 제가 그 미야비 그 진짜 막 써봤는데, 아 그냥 진짜 와, 그냥 미야비 그냥. 아니 근데 이거 젠존제 인플레 그런 거 어떻게 해요 대체? 지금 아니 미야비 보세요. 야나기 엄청나게 셌죠? 그 제인, 아 제인부터 시작해야지. 제인 엄청나게 셌죠? 그 다음에 야나기 엄청나게 셌죠? 그 다음에 지금 미야비 엄청나게 세죠? 이러면은 이제 가면 갈수록 더 세고 더 세고 더 세고 이러면은 나중에 가면은 제인이랑 야나기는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진짜. 근데 젠존제 이거 점점 많이 스타레일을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걱정이 많이 됩니다. 아무튼 와, 근데 영상은 진짜 역시 그냥 엄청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정말 재밌게 시청했습니다.